네, 이번 시간은 뉴스N 파워인터뷰 코너입니다. 대선 경선을 앞두고 국민의힘 내부 상황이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민권익위가 발표한 부동산 불법 거래 의혹까지 불거지면서 향후 대선 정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당내 상황과 경선 이슈들, 최재형 예비후보 캠프의 기획총괄 본부장을 맡고 계신 조해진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의정활동과 더불어서 총괄 본부장까지 맡고 계시기 때문에 더 바쁘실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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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투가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되네요.
어떻습니까? 네, <laughs> 네, 몸이 여러 개라도 모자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리고 현재 예정으로는 내일 본회의에서 뭐 통과되면은 국회 또 교육상임위원장까지 맡게 돼가지고,
네.
어,
예.
예, 제가 몸이 여러 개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앞서 그 국민의힘, 민주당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이번 권익위에서 발표한 그 전수조사 결과에 대해서 그 어떤 조치가 어땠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적절했다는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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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 12명 중에서 6명에게 탈당 권유와 제명을 내렸는데요.
예.
적절한 조치라고 보십니까?
이준석 대표가 민주당보다는 더 강도 높게 조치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네.
민주당은 12명 중에서 2명은 비례대표, 2명은 이제 제명하고 나머지 10명은 탈당 권유를 했는데, 민주당 징계 규정에 탈당 권유는 사실 없습니다.
네. 네.
민주당에서는 경고가 있고, 그 다음에 당직 정지, 당직 자격 정지, 그 다음이 당원 자격 정지, 그 다음이 제일 강한 징계가 제명.
예. 네.
근데 그 앞에 세 개는 사실 뭐 이렇게 크게 징계로서의 의미가 없고, 제명이 징계로서의 의미가 있는데 제명은 안 했죠.
네.
그 나머지를 하면은 제명의 징계 효과가 적기 때문에 제도에는 없는 탈당 권유라는 걸 했죠. 10분에 대해서.
네.
근데 제도에 없는 거기 때문에 효과가 사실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본인이 그러면 내가 탈당하겠다 이래 해야 되는 거지 탈당을 강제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근데 그 중에 제가 알기로는 10분 중에 5분은 뭐 고심 끝에 고심고심 하다가 뭐 당에 조치니까 받아들이겠다 해서 탈당계를 냈는데, 당에서 또 이걸 또 안 받아들였어요.
네.
나머지 5분하고 같이 처리하겠다고 해서 보류시켜 놓은 상태라서 지금 나머지 10분은 한 분도 지금 탈당이 안 된 상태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강제로 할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저희는 탈당 권유를 했거든요.
예.
근데 민주당은 말씀드리겠지만 탈당 권유라는 제도 자체가 없고 우리는 탈당 권유인데 이게 진짜 탈당하세요 하고 권유하는 게 아니고 시한부 제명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이제 탈당 권유 조치 내렸잖아요. 열흘 안에 탈당해야 됩니다. 탈당 안 하고 버티면 자동 제명입니다. 열흘 지나면 자동 제명입니다.
그런 시스템이군요.
따로 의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오늘 이제 한 분 제명 의결했고 나머지 5분 탈당 권유했는데 열흘 지나면은 6명이 제명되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민주당보다는 세게 하겠다는 걸 갖다 확실하게 해버린 거죠. 근데 저희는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 되면은 우리 개헌 저지선이 무너지거든요.
네.
지금 좀 전에 뭐 법사위 언론 뭐 탄압법 이런 것도 문제가 되지만은 법안도 우리가 이 하나도 문제가 있는 법안을 막을 수가 없는데 법적으로 이래 되면은 개헌 헌법을 뜯어 고친다고 그래도 우리 막을 수가 없는 그런 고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할 수 없이 그렇게 한 거죠.
개헌 저지선까지, 예. 네. 예, 어쨌든 이 정도면 훨씬 더 강한 조치다. 이렇게 평가를 내려주셨습니다.
예. 예.
경선 얘기 이제 좀 해봐야겠는데요. 어제 이준석 대표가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예.
하지만 또 비대위 검토 얘기가 나오면서 윤석열 후보 측과 갈등이 완전히 진화된 것은 아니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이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대표의 이 갈등, 최재형 캠프에서는 어느 정도, 어느 쪽의 문제가 더 크다고 보시나요?
사실 이런 때는 어느 한쪽에 손 들어주면 제일 속 시원해요.
네.
<laughs> 그런데 어느 쪽도 손 들어줄 수 없는 상황이 제일 답답합니다. 그게 이제 양비론 이래 되고 뭐 너도 잘못됐고 너도 잘못됐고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 제일 김 빠지는 이야기거든요.
네. 예.
근데 현실은 좀 그렇습니다. 어느 한쪽은 잘했고 어느 한쪽은 잘못했고 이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준석 대표도 어제 이제 사과까지 한 거는 본인도 심각하게 느끼는 거죠. 어쨌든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본인에 대해서도 본인 잘못도 있지만 설령 본인 잘못이 없다고 하더라도 본인 책임은 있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당대표이기 때문에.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당대표니까 당신에게 책임이 있다는 넘어서 가지고 당신이 잘못했어 이렇게 지적하는 사람, 당신이 원인 제공을 하고 있는 거야, 당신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야 이렇게 지적하는 분들이 또 당원들, 지지자들 가운데 꽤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되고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사과하고 조금 이제 좀 걱정 안 일으키는 쪽으로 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발표를 한 것 같고, 근데 다른 경선 주자들도 제가 볼 때는 뭐 경선 또 참여하고 또 이 승부가 이제 눈에 아른거리면은 예민한 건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한데 과민하면 안 됩니다.
네.
예민할 수는 <laughs> 있는데 과민하면은 상대방이 그냥 특별하게 의도 없이 한 이야기도 그걸 갖다가 과장해서 해석하고 또 무슨 음모, 어떤 의도가 있는 것처럼 해석하고 음모론으로 바라보고 이래 되면은 문제가 커져 버려요.
아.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보고 너무 과장하거나 너무 과민하게 반응하거나 해서 문제를 증폭시키지 말고, 또 조금 좀 섭섭한 게 있거나 조금 손해보는 부분이 있더라도 큰 틀에서 그냥 대범하게 넘어갈 건 넘어가고 이렇게 하는 게 후보 진영에서는 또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양쪽이 이제 서로 화합이 잘 되겠죠.
윈윈할 수 있는, 예.
음.
예.
네, 어제는 또 윤석열 후보 캠프 측에서 경찰대 총동문회 홈페이지에 공명선거 추진단 명의를 가지고 구인 공고를 냈습니다.
예. 예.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게 현역 의원들도 많이 가 계시거든요. 근데 현역 의원들 같으면 그렇게 안 합니다.
네.
<laughs> 보니까 공명선거 추진단 단장님이 지인에게 공명선거 추진단에서 일할 분을 모집하는데 당신도 좀 추천 좀 해보라 그랬더니 그 지인이 경찰대 총동문회 홈페이지, 경찰대 홈페이지가 아니고 졸업한
아, 음, 네,
네.
동문회 홈페이지에다가 그 관리자의 부탁해서 진로 취업 사이트에 올리게 한 겁니다.
아, 네.
음,
그러니까 그걸 보고 민주당에서는 그 경찰 공무원의 정치 중립을 해치는 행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경찰관 홈페이지에 올리거나 경찰대에도 준 공무원이거든요. 경찰대 학생들.
네,
네.
거기다 올렸으면 약간 그런 비판을 지적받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졸업한 중에 사람 중에는 현직 경찰도 있지만은 또 퇴직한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올린 거고, 그런데 제가 이제 추측을 하기는 아마도 거기 이제 수사 정보 경력자 또 변호사 자격증 소지자 이렇게 돼 있는데, 각 캠프마다 노심초사하는 게 상대 민주당, 특히 이제 우리 당 내부도 있지만 민주당으로부터의 네거티브 공격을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그리고 상대 후보는 어떻게 검증할 것인가, 이걸 늘 고심합니다.
아닌 분, 예. 네.
그걸 하는 부서가 명칭은 약간 좀 다르게 보일지 모르지만 공명선거 추진단이 원래 그런 역할을 하고, 거기에 그런 분을 이제 인력으로 좀 섭외를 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조용히 하는 게 좋아요. 정보 경력 전문가, 수사 전문가 이거를 공개적으로 모집한다 이럴 일은 아닌데, 선거 경험이 있는 분들 같으면 그런 일 안 했을 텐데, 이 추진단장님이 아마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이라서 너무 그냥
네.
아,
투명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공개적으로 <laughs> 모집을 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뭐 큰 문제는 아닌데 이게 좀 더 신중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논란이 됐던 당 선관위원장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결국 정홍원 전 국무총리가 선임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요, 이 역선택 방지 조항 채택 이 문제 때문에 상당히 시끄럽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도 뭐 계속 얘기는 나오는데요. 경준위에서는 도입하지 않기로 원래 했었지 않습니까? 부작용 문제 때문에 이제 그런데 조 의원님께서는 꼭 넣어야 된다 지금 이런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습니까?
예. 경준위는 그런 권한은 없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공개적으로 그렇게 밝혔어요. 경준위는 경선 룰을 정하는 권한은 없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는 이번에 이제 정홍원 위원장이 그 꾸려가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제 만들게 되고, 그 만드는 과정에서 그 등록 후보들 또 그 대리인들이 모여가지고 의견을 들어가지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심사를 해서 최종 결론을 낼 것이고, 그 과정에서 각자가 의견 제시를 하는데 우리 입장은 역선택 방지조항을 반드시 넣어야 된다.
네, 네, 선거관리. 네.
그건 이제 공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그런데, 공적으로는 옛날에는 이렇게 역선택이라는 이 작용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 나쁘게 말하면 이게 일종의 작전이거든요.
네.
작전 세력이 들어와서 선거 공작을 하는 건데, 옛날에는 서로 서로 신사적으로 했기 때문에 남의 진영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이런 게 별로 없었습니다.
작전 세력.
근데 요즘은 여론조사도 보면은 <laughs> 어떤 분은 내가 50대인데 내가 뭐 40대라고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여론조사 응답을 하거나 뭐 젊은 사람이 나이 많다고 하고 응답하거나 이런 일도 있을 만큼 이렇게 너무 과열돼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그걸 의식을 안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는 옛날에는 우리 당의 이 후보 경선 그 과정에서 국민 비중이 20%밖에 안 됐습니다. 작았죠.
네.
그래서 뭐 작업을 하려고 해도 별 영향을 못 미쳤는데 지금 50%로 늘어났어요. 거기다가 옛날에는 1위하고 나머지 후보들 간의 격차가 워낙 많이 났기 때문에 들어와서 작업을 해도 이게 변수가 못 됐는데, 지금은 이제 후보가 많고 1, 2% 차이가 막 많이 있으니까 변수가 되죠.
네.
그런 측면에서 공적으로 공정성에 문제가 없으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 왜 민주당 지지자들이 그러니까 중도층까지 왜 배제하려고 하느냐는 지적인데 그건 아닙니다. 중도층은 참여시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만 배제하자는 거고, 그런 분들이 우리 당 후보를 결정하게 선택권을 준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는 또 여론조사를 쫙 보면 일관되게 그런 역선택이 우리에게 집중되고 있는 걸 보니까 이거는 아니다 해서 이제 캠프 차원에서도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네.
네. 최재형 예비후보는 언론중재법 개정안 저지를 위해서 공동투쟁을 제안하면서 비전 발표 연기를 제안했었는데 예정대로 진행이 되기로 했죠.
네. 예. 네.
내일 또 진행이 될 텐데 어떤 내용에 집중을 하실 계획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제가 공개하면 재미가 없을 텐데요.
살짝 저희한테 좀 알려주시죠.
<laughs> 제가 추측하기는 왜 정권 교체가 돼야 되는 건지, 그리고 정권 교체를 하게 하려면 어떤 후보가 돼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제 내가 본선 경쟁력이 가장 큰 후보다. 그러니까 우리 당 내에서는 정권 교체 가장 적임자다라는 걸 갖다가 국민들에게, 당원들에게 호소하고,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 국민들의 여망이 어디에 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어떤 비전으로서 그걸 구현해낼 것인가, 그런 말씀을 주로 하시고, 그러면서 우리 당 정권 교체 핵심 요건이 당 지지자들, 당원들뿐만 아니라 정권 교체를 바라는 중도나 또 그 반문진보라고 하는 계층, 또 호남, 또 2030 젊은 세대, 이 세대를 끌어모아서 하나로 뭉쳐야 정권 교체가 되는데 그 외연을 확장하는데 내가 최적입니다. 이런 걸 쭉 많이 좀 역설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발표에 하면 이제 지지율이 좀 어떻게 좀 올라갈까요? <laughs> 지금 좀 예민하신 부분일 수도 있는데 최재형 후보도 그렇고 사실 뭐 윤석열 후보도 지금 지지율이 약간 답보 상태거든요.
예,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예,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조금 예민한 질문을 드렸던 것 같고요. 언론중재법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고 오늘도 뭐 회의장 앞에서 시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지금도 하고
예, 예, 저도 갔다 왔습니다.
네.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은 잠시 지금 그 논의 중에 있어 아직 처리하는 단계 되면 그때 다시 또 소집해서 긴급 의총을 할 겁니다.
아, 다시 나가는군요. 예. 아마 이제 국민의힘에게 일부 상임위원장 자리를 내주기 전에 주요 입법 과제를 마무리하겠다는 것이 지금 민주당의 의지가 아니냐, 지금 이런 해석들이 나오는데요.
예, 예,
내일 본회의 뭐 필리버스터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앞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의석수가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 막을 수 있는 좀 방법이 좀 그 특별한 것이 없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지금 어떻게 대책을 세우고 계십니까?
예. 수적으로는 방법이 없죠. 그건 국민들께서 이 사안의 본질을 통찰하시고 공감하시고 국민들 여론이 민심이 민주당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해 주실 때, 예, 여론은 어떤 형태로든지 나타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민주당이 이게 주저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저는 이제 좀 이제 연기하든지 포기하든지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가 하는 노력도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숫자가 의원 숫자가 한 명이라도 늘어나는 게 아니고 국민들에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막연하게 언론이 뭐 허위 조작 보도하면은 징계해야죠.
네.
그러면은 여론조사하면 다 동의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참 이제 의미 있는 거는 그렇게 물었는데도 50%밖에 동의 안 해요.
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겉으로 허위 조작 보도하는 언론은 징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벌금을 엄청 매겨가지고 정신 차리게 해줘야 됩니다라고 물어보는데도 불구하고 내용은 그게 아니라는 걸 많은 국민들이 이미 알고 있다라는 의미. 그 말만 들으면 동의해야 맞은데 100% 동의해야 맞은데 동의 안 하는 국민들이 50% 가까이 된다는 거는 우리 국민들도 깨어 있어가지고 이게 그게 아니고 가짜 뉴스 잡아낸다고 그러면서 언론 때려잡는 거다.
네.
그렇게 되면 그리고 이제 정권 비리 보도 안 되고 입막음 하려는 거다라는 걸 많은 분이 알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고 또 투쟁하면은 국민들께서 힘을 모아주시면은 민주당도 그 부담 때문에 못할 수 있다. 그렇게 기대를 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민주당 요즘 무대뽀라 가지고 <laughs> 아 진짜 상임위원장 넘겨주면서 그 다음 상임위원장 해야 될 걸 갖다 다 그냥 싸그리 다 처리해버리면
예.
음.
상임위원장 겉으로는 주고 껍데기만 주는 거거든요. 할 일이 없는 상임위원장 주는 게 돼버리기 때문에 아주 비신사적입니다, 이거는.
네. 어쨌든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지금 의석수가 적기 때문에 계속 뭐 시위 또 알리고 국민들과 공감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좀 여론의 방향을 바꾸는 방법밖에는 없겠군요.
예. 예. 그렇죠. 이건 이제 뭐 의미 있는 거는 국민의힘만이 아니라 정의당도 같이 하고 민주당하고 그동안에 거의 뭐 한 몸이나 마찬가지였던 언노조나 또 민언련이나 이런 단체들도 다 반대로 어쩌다 보니까 저희하고 연대를 하게 됐어요.
예, 지금 반대를 하고 있죠. 예.
우리 당하고.
네.
거기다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언론 단체들이 다 지금 문재인 정권 민주당에 대해서 하면 안 된다, 중단하라고 요청하고 있어서 이거를 만약에 민주당이 다 이 거대한 흐름을 무시하고 거슬러서 하게 된다면은 정권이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부담이 감당 못할 부담으로 올 것 같은데 좀 깊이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이면 감투가 하나 더 늘잖아요.
예. <laughs> 예.
내일 표결 이후에 교육위원회 위원장이 되시는데 앞으로 어떤 부분에 집중하실 계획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바라시는 거를 해결하고 싶어요. 일단 사교육 부담을 덜어드리고 싶고, 근데 제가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그 고민도 하고 또 협의도 해야 되겠지만은 일단 대학 입시 제도를 좀 단순화해서 사교육이 입시 제도가 뭐 몇천 가지가 되니까 그 때문에 사교육비가 엄청 많거든요.
입시 제도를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공부하는데 또 돈을 들여야 되고 선생님 모셔야 되고 학원 가야 되고, 그래서 입시 제도를 단순화하면서 다른 방안을 여러 가지 그 강구를 해가지고 사교육비 부담을 확 줄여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는 공교육을 정상화하고 학교 현장, 교육 현장이 어떤 이념의 실험장이 되거나 또는 정치나 정쟁의 이게 격돌장이 되거나 하는 걸 이제 좀 해결을 하고 싶고, 우리 정부가 너무 교육 현장을 갖다가 틀어지고 있어가지고 불필요한 규제 때문에 이 그 초중등 또 그 고등 이 학생들이 이 자유롭게 또 그 혁신적으로 이렇게 성장하지 못하게 하는 부분들은 좀 규제를 많이 완화해가지고 그런 숨통을 터주는 일 등등 하고 싶은 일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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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막중한 직책을 계속 더 맡으시고 계셔서 <laughs> 앞으로 의정활동뿐만 아니라 많이 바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오늘은 권익위 전수조사 결과에 따른 국민의힘의 조치 그리고 대선 경선 이슈를 중심으로 알아봤습니다. 뉴스N 파워인터뷰 지금까지 국민의힘 조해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